네, 저 석종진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안 그래도 지금 상주 시장님 주민소환 추진한 것 때문에 그 관련해서 취재하러 오늘 오게 됐습니다. 그럼 상주 시장님 주민소환을 추진하게 된 목적하고 그 배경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한 3년 동안 상주시 행정 전반에 관한 제 개인적인 민원으로 상주시의 공무원들하고 또 시장, 부시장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이 상주시에 있는 행정 능력이 우리 민원인들한테 기대하는 데 미치지 못하고 잘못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지역 경제는 점점 퇴행하고 인구는 줄고 소상공인들은 장사가 안 돼가지고 원성이 높은데, 상주가 활성화될 대기업들이 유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역 일부 민원을 이유로 해서 새로 돌려보내는 웃지 못할 이제 사태도 발생되고, 이제 복합적으로 우리 상주시 이 행정 전반에 관한 철퇴를 상주시장을 상징적으로 목표로 해서 주민들이 제대로 권리를 행사하고 하는 시민운동으로 상주시장 주민소환운동을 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최근 주민소환 추진 결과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이 결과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궁금하게 생각을 하고 또 인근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주시장 주민소환에 대한 서명 최종 결과는 총 유권자 약 8만 7천의 15%인 13,146명이 서명이 완료되어야 검수를 거쳐서 투표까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저희들이 2월 4일부터 시작해서 국회의원 선거기간 두 달 제외하고 4월 14일부터 6월 3일까지 초기 한 100여 분 출발해서 대표위원 200여 명이 상주시 24개 읍면동에서 주민 소환 서명 운동을 벌인 결과가 12,919명을 완료했습니다.
네.
약 15%에 근접하는 약 230명 정도 부족한 상황으로 주민소환 투표까지는 무산됐습니다만 이 결과가 시민운동으로서는 상당한 성과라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앞으로 이 상주의 주민소환 추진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상주 지역사회에 많은 변화가 예상되겠는데요. 뭐 그러한 한 예로 어떤 예상이 있는지 있을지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선출직 공직자 상설 주민소환 시민단체 상주발전혁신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주민소환하는 운동 과정에서 상주시 전체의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민원사항들을 자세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주민소환 결과에 상관없이 어제 이제 1차 성명서로 총정리를 해가지고 상주시청 게시판에 약 한 13개 사항으로 해가지고 민원사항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민소환을 처음 이렇게 상주 지역에서 실시하다가 보니까 저희도 선거관리위원회도 상주시장도 여러 가지 경험들이 부족한 상태에서 이 시의 분열 없이 시에 있는 시장님뿐만 아니고 시의원, 도의원 이런 공직자들이 긴장 속에서 지켜보고 결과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시민의 목소리에 좀 더 귀를 기울이고 본인의 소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공직 풍토가 조성되리라고 보고요.
네.
또 소환 대상자께서 직접 앞으로 더욱 분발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맡은 바 소임을 다하겠노라고 말씀도 하신 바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리고요, 이번 이제 상주의 이제 주민소환제로 인해서, 실시로 인해서, 그 경북 내 그 타지자체 또는 이제 전국에서도 많은 이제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타지자체에서도 이제 주민소환을 이제 하려는 그 시민사회 단체들의 그 움직임이 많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앞서 그 타지자체에 대한 주민소환제에 대한 그 어떤 조언이라든가 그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상주발전혁신위원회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선출직 공직자, 주민소환 상설 시민단체입니다. 여기서 상주에서 출발은 됐습니다만 제가 1차 기자회견에서 밝혔듯이 전국적으로 파급되어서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이나 전국에 있는 지자체 의원분들이 본연의 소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풍토가 조성되기를 바라고, 인근 시도에서도 건의나 이런 제휴 요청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남용되지 않고 제대로 맑은 지역사회를 위한 시민운동으로 승화되면은 최종적으로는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일하시는 선출직 공직자들도 오히려 본인들이 일하기 좋은 분위기로 될 수 있는 그런 순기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한 점이 또 하나 들었는데요. 이 주민소환제를 실시하면서 이 지역사회에서 또 기존 기득권 세력들이 어떤 외압이라든가 뭐 그런 어떤 좀 불운한 점들 그런 점 없었는지요? 예.
저희들이 이제 시민 1이나 아니면 시민단체가 주민소환 청구인 대표자가 되는데요. 주민소환 대상자들은 정치인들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출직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자기들 정치 생명을 위협하는 주민소환 활동에 대해서 회유 또는 압박이 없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다만 주민소환 투표법이라는 것이 주민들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권리, 주민들의 목소리를 내고 본인들이 선출을 할 수도 있지만 내려오게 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시민의 국민의 권리인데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이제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이것을 잘 몰라서 아니면 소극적이라서 지금까지 별로 진행도 하지 않았고, 진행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방법이 서툴렀기 때문에 성공한 사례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만 제대로 시민들의 호응을 받고 또 선출직 공직자가 확실한 이 잘못을 했을 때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은 이 주민소환 대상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그러한 행동이나 그러한 실정을 해서도 아니 되고, 만약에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공적인 실수로 인해서 공적인 잘못으로 인해서 주민소환 청구 대상자가 되게 되면은 주민소환 청구 대상자는 서민요청 활동 기간 중에는 대항할 수 없습니다.
예. 예.
소환 대상자이기 때문에 주민소환 대상자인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시의원, 도의원들이 또는 도지사 본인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숙하고 그 기간 동안 자기가 맡은 바 소임을 잘하는 수밖에 없죠.
네. 예, 저 마지막으로 예, 좀 자유롭게 좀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본의 아니게 저도 중소기업을 하는 사람인데 오랜 기간 동안 귀향해서 우리 지역사회에 보탬이 되고자 성실하고 조용하게 살아왔는데요. 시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될 때 목소리를 내지 않음으로써 이 공직자들이 본인의 임무에서 일탈하는 경우, 또 공직자들이 제대로 하지 못하면 지방자치단체장들도 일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지방자치제도 아니겠습니까? 시장, 시의원, 도의원 모두 선출직들이 시민들의 표로 가지고 당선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무원도 시민입니다. 공무원 시민들의 눈밖에 나는 행동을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소임, 법에서 주어진 정확한 책임을 다한다면 어떤 경우에도 당당할 수 있지만, 만약에 본인의 소임에서 일탈한 경우 이런 주민소환 대상자로 소환을 되게 되면은 자리를 내려놓는 경우들이 앞으로는 많이 생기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늘 저 좋은 시간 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만성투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